알았지? 좋아요 누르라고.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엄마 진짜 말 많지? <laughs> 엄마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두 번째로 말 많아. 첫 번째는 유남기 씨야.
코가 막혀서 그래.
어, 전화 온다. 아, 중요한 순간에 전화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똑똑 떨어지는 게 아니라 먹어보면 알겠지만
응.
이렇게 좀.
엄마, 기도했어? 기도해야지 몸살 안 나게 뭐.
응.
엄마랑 백신 맞으러 갔는데 예약이 연기됐대요. 모자라가지고. 근데 그게 어제 문자가 왔는데 제 번호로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백신 얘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엄마 백신 얘기였어요. 그래서 못 맞고 그냥 장만 보고 돌아왔어요. 소감이 어때, 엄마?
뻥해.
뻥한 게 뭐야?
그냥 뻘쭘해.
<laughs> 엄마가 왜 뻘쭘해?
이상해.
좋아? 오늘 맞고 싶었어?
그냥 맞고 싶었는데. 다리에 기운이 좀 없어서. 그래도 잘 맞춰놨는데.
그러게.
응.
하나님 뜻이 있겠지.
그래도 더 안전하게 하시려고 하시겠지.
은지야, 깼네. 우리 은지 깼어.
또 함박 스테이크 면. 이따가 하나 더 나오는 밥.
그래서 약간 그냥
맛있겠다. 맛있어.
사실 편하네요.
그런데 다 짭이야, 엄마. 아, 그 키오스크 때문에 되게 어려워, 요새. 우리 엄마 할머니라서 이제 그런 거 못하네. 건배하자, 짠. 이거 빨리 안 먹으면 흐르잖아. 난 그게 싫어.
애들 이거 못 먹어.
그리고 난 이 과자가 싫어.
난 과자 안 먹어.
과자 안 먹는다 그래놓고 야무지게 다 먹었어.
과자가 달라.
엄마도 <laughs> 과자 안 먹는다 그래놓고.
찍어, 이거. 너 찍어.
아, 너무 웃기네.
앞에 사람, 아, 뭐야.
지난 영상엔 김어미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지.
그치. 지도를 보고 가야 되지. 저기 잠깐 지도 좀 보고.
어, 응봉? 여기 응봉이야? 응봉산이야?
뭐 비슷한 산이야.
응봉산 전망대야? 여기 아니잖아. 원래 일로 가는 거 아니잖아. 그치?
비슷해. 꽃 좀 볼래?
비슷해?
치면 보려. 아, 절로 갑시다.
매봉산이야, 여기가?
네.
맞나요? 일로 가는 거? <laughs>
개 많이 남았어.
그거 보면 그냥 아무 길을, 산을 뚫고 가는 것 같은데?
한 10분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 된다던데? 팔각정은?
우와. 아, 미세먼지가 없었으면 더 좋았겠다, 그치? 그 밤에 완전 야경 되게 멋있겠다. 여기 매봉산에 오면 판소리도 공짜로 들을 수 있네. 그치? 월요일이에요. 일 다 하고 잠깐 틈이 나서 산책 갔다 오려고요. 월요일이 끝났어요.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지혜랑 피부관리 받으러 가기로 했어요.
가봅시다. 퇴근. 구름이 연기 같아.
시간 단무지?
재야, 소감이 어때? 어? 소감이 어때?
졸려.
꿀잠을 원하신다면.
피부 마사지보단 안마. <laughs>
엄마가 너무 강렬했어. 그리고 80분 너무 힘든 것 같아. 한 60분 정도가 좋을 것 같아.
근데 시간 빨리 갔는데?
그래? 아니, 나는 허리가 너무 아팠어.
나 자서 그런가?
<laughs> 자서 그럴 수도 있어. 자.
원래 어땠는지 모르겠네.
와, 맛있겠다. <laughs> 아, 그럼 패드는 그냥 토스로 할 거야. 진짜 건조를 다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일단 2만 원 보내줄게. 어디 은행입니까? 농협? 국민? <laughs> 어디 은행이야?
농협, 농협. 외운 게 농협밖에 없어.
계좌번호.
그냥 카카오로 보내주면 안 돼?
아. 빨래를 무사히 마치고 패드도 깔고 이불도 펴놨어요. 돈이 모자라서 잘 안 마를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뽀송뽀송하게 잘 말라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과제빵을 버려서 커피를 못 내려 먹어서 아카페라 샀어요. 아카페라 바닐라 라떼 진짜 맛있어.
어. 안 흘리게 조심.
너무 많이
됐다. 잘했어. 대박이다 진짜. 짜잔. 저는 이렇게 해야 나오네. 배달 음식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번 주 내내 안 먹었어요. 이번 주 내내 안 먹고 포장해 와가지고 오늘 처음 먹는 거예요. 닭발 너무 먹고 싶었는데 포장해 왔어요. 오늘 너무 땡겨가지고 머리 하다 가면서 계속 닭발 생각하다가 포장해 와서 지금 먹으려고 해요. 반은 바로 얼려놨고, 근데 원래 20개였는데 닭발이, 아, 내가 더 넣었나? 1, 2, 3, 4, 5, 6, 7. 포장해서 18개만 주셨나? 주먹밥 혼자 있으면 잘 안, 주먹밥으로 안 만들어 먹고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어요. 너무 귀찮아가지고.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모 뭐 달라진 거 없어?
네.
잘 봐봐. 얼굴 봐봐, 얼굴.
뭐 달라진 게 없어요.
<laughs> 달라진 게 없어? 이모 뭐 바뀌었어? 이모 뭐 바뀌었어?
하얀색.
하얀색? 뭐가 하얀색이야? 그거 말고. 잘 가봐.
저거 볼게요.
이모, 응.
머리카락 색깔이 바뀌었어요.
<laughs> 색깔은 하나도 안 바뀌었어.
꼈는데요?
바뀌었어?